안녕하세요. 마미살롱의 최슈입니다. 오늘은 저희 아이가 재밌게 하고 있는 보드게임을 같이 공유해볼까 하는데요. 저희 아이는 만 삼 세부터 지금 만 오 세까지 하루에 보드게임을 안 한 적이 거의 없을 정도로 매일매일 보드게임을 즐겨하고 있습니다. 보드게임 단품 위주로 추천을 해드릴 거고요. 만 삼 세부터 만 육 세, 칠 세까지도 재밌게 할 수 있는 게임 위주로 소개를 한번 해드릴게요. 첫 번째는 저희 아이가 지금 옆에서도 하고 있는 이 큐비즈입니다. 안쪽에 보면은 이렇게 얼굴 모양의 카드가 들어있고요. 이거를 이렇게 네모난 큐브 조각을 가지고 동일하게 맞추는 형태입니다. 일단 아이들의 관찰력이 좀 들어가야 돼요. 어떤 모양이 어떻게 들어가는지, 또 순발력이 같이 따라줘야 되는 게임인데 블럭이 아주 작지 않아서 만 삼 세, 만 사 세 아이들도 충분히 재밌게 할 수가 있고요. 세 개의 색깔이 되어 있기 때문에 혼자 하는 것뿐만 아니라 친구들이나 부모님과 같이 재밌게 할 수가 있습니다. 큐비즈라는 이름으로 사실 모양을 만드는 것도 있고요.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것처럼 표정을 맞추는 것도 있고요. 다양한 형태가 있으니까 원하시는 대로 선택하셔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두 번째로 추천하는 제품은 바로 이 코잉스입니다. 저희 아이가 이 코잉스부터 본격적으로 보드게임을 즐겨했다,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. 코잉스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. 이렇게 노란 박스의 코잉스가 있고 그 다음 단계라고 볼 수 있는 이 스페이스가 있습니다. 처음 시작하는 만 삼 세, 사 세, 오 세 아이들은 이렇게 노란 박스를 먼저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안쪽에 보시면 조금 전에 큐비즈와 마찬가지로 가이드판이 있고 또 블럭이 있습니다. 일 번부터 차례대로 삼십팔 번까지 풀어주시면 돼요. 단계가 낮은 거는 어, 블럭 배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힌트가 좀 많고, 단계가 올라가서 삼십사 단계, 삼십오 단계, 삼십팔 단계까지 가게 되면 힌트가 적어집니다. 어느 블럭이 어느 자리에 갈 수 있을지 배치하면서 게임을 풀어내는 건데요. 일 단계부터 십 단계까지는 아이들이 혼자 할 수 있는 거고, 한 십이 넘어가면은 도움이 조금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. 적응이 되면은 곧잘 혼자 삼십팔 단계까지 깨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. 한번 온 가족이 다 같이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이 두 가지 중에 사실 노란색 코인스가 더 재밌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제가 추천할 제품은 이 우봉고입니다. 우봉고도 역시나 두 가지 버전이 있는데요. 이렇게 제가 지금 들고 있는 그 쓰리디 입체 버전의 우봉고가 있고요. 단면으로 하는 우봉고가 있습니다. 케이스를 버려서 이렇게 본품만 가지고 다니는데 요거는 점수판인 거고요. 요렇게 이 게임 문제판에 이 블럭을 순서대로 배치하는 게임입니다.
동시에 네 명까지 진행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. 이것도 역시나 난이도가 좀 나뉘고 있어요. 아이들과 처음 시작하실 때에는 일 단계부터 조금씩 어려운 걸로 하면 아이들이 공간 배치에 대한 감각이 정말 커질 거예요. 어, 저희 아이도 유난히 좋아하는 게임류가 이렇게 공간을 맞추는, 공간을 배치하는 이런 게임류를 좋아하는데요. 이 우봉고도 거의 이 년째 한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는 꺼내지 않을까. 그리고 여행 갈 때 잘 가지고 다니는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. 그 다음으로 추천할 제품은 이 할리갈리와 도블입니다. 스타일이 비슷해요. 좀 순발력을 요하고 순간 집중력을 요하는 게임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 저희 아이가 웩슬러 검사를 했을 때 가장 약점으로 나온 부분이 순발력에 관한 순간 집중력에 대한 부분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부터 이런 게임도 좀 찾아서 하고 있는데, 할리갈리는 안쪽에 나오는 과일이 오가 되면은 빨리 종을 쳐야 되는 게임인 거고요. 이 도블은 첫 번째 장 카드와 내가 가지고 있는 카드에 똑같은 그림을 찾아서 외치는 게임입니다. 그래서 좀 순간적으로 집중도 많이 해야 되고, 그리고 말도 빨리 해야 돼요. 다른 게임 할 때는 저희 아이가 막 울진 않았는데 이 게임을 할 때는 분해서 우는 경우가 조금은 있었어요. 빨리 하고 싶은데 아이들은 이, 이게 말이 빨리 안 나오잖아요. 이 답답함에 울었던 게임. 하지만 정말 막 열을 올리면서 여행 가서도 재밌게 하는 게임이 이 할리갈리와 도블, 요거는 기본적으로 좀 가지고 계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네, 그 다음 이제 만 사 세, 만 오 세가 넘은 아이들은요, 저는 이 블로커스 게임도 정말 추천해요. 큰 판 위에 내가 가진 조각과 상대방이 가진 조각으로 쉽게 생각하시면 땅 따먹기를 하듯이 더 많은 공간을 차지하는 게임인데요. 서로의 모서리와 모서리만 닿게 되어 있어요. 전략을 잘 써야 됩니다. 내가 어떤 블럭을 가지고 어디서부터 땅을 만들어 나갈 건지, 이 박스에는 만 칠 세 이상부터 사용이라고 되어 있긴 한데 만 오 세 아이들도 재밌게 할 수가 있습니다. 숫자를 아는 아이들이라면 이 게임을 빼놓을 수 없죠. 샘샘 피자 가게도 저희 아이가 정말 좋아합니다. 아직 연산에 대해서 사실 저는 따로 교육을 하고 있진 않아요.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보드게임에서 익히는 정도인데, 안쪽에 보시면 일단 연산을 하는 아이들이 트레이닝을 할 수 있도록 게임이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. 내가 가진 카드로 더하기 빼기를 하면서 피자에 필요한 재료를 모으는 게임인데요. 한 자릿수 더하기 빼기가 시작된 아이들이라면 충분히 게임을 할 수가 있고요. 안쪽에 두 자릿수까지 더하기 빼기 카드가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이 게임은 더하기 빼기를 막 시작할 수 있는 한 만 오 세, 만 육 세 친구들부터 좀 초등학교 저학년, 음, 고학년까지도 재밌게 할 수 있는 게임이 아닐까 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 파우치에 넣어 다니는 게임은 제가 아이와 외식을 할 때 또는 좀 단거리 여행을 갈 때 자주 가지고 다니는 게임인데요. 네.
브레인 티저스에서 나온 이 마그네틱 스도쿠랑요, 또 브레인 티저스에서 나온 슬랙스 퍼즐러예요. 이 스도쿠는 아마 도서로도 많이 해보신 어머님, 아버님 많으시죠? 이거는 이제 자석형으로 되어 있는 스도쿠인데요. 이 문제지가 들어있고 철판 게임판이 들어있고요. 이렇게 자석 스도쿠 모양으로 안쪽에 붙여서 아이와 할 수 있습니다. 밖에 나가서 하기 좋은 게 이렇게 작은 조각들을 가지고 나가면 정말 막 잃어버리기도 쉽고 일단 게임 자체가 진행이 좀 안 되잖아요. 근데 공간 차지도 많이 안 하고 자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디 식당에 가서 잠깐 기다리거나 단거리 외출을 할 때 좀 요긴하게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은 이 플렉스 퍼즐러인데 이것도 저는 정말 좋아해요. 이 조그만한 책자 하나와 이 조그만한 조각 하나만 가지고 나가면 됩니다. 다른 거 필요 없는데요. 안쪽에 문제지가 들어있고 이 문제지 순서에 맞춰서 이 퍼즐 조각을 배열하는 거예요. 이렇게 일자로 쭉 연결이 되어 있는 퍼즐이고요. 어떤 게 먼저 와야 되는지, 어떤 모양으로 만들어야 되는지 이 문제지를 보고 하나씩 하나씩 풀어내는 게임입니다. 아무래도 좀 집중을 해야지 풀 수 있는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요거를 딱 쥐어주면은 조용히 잘 가지고 놀고요. 그리고 그냥 이것만 가지고도 한참을 놀더라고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제가 저희 아이가 잘 가지고 노는 게임을 추천해드렸는데요. 한 번씩 해보시고 어, 만 오 세, 육 세, 칠 세, 팔 세를 키우는 어머님, 아버님은 어, 우리 아이는 이 게임을 재밌게 해요 하는 게 있다면 저희 댓글로도 많이 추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저희는 여기서 마칠게요. 고맙습니다.